지금 두 시, 두 시. 네, 아직 다 안 끝나서 해야 돼. 두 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건 잘 아무튼 하고 잘 거니까 한 네 시간 잘 것 같긴 해요.
매워. 음, 매워. 아, 지금 어, 밥 말고 싶다.
아, 어, 밥 있어요. 저당으로 된 거. 고?
그래도 될까? 음. 아니, 왜 이렇게 빠른데요?
네, 저도 먹고 싶기 때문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와, 지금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뭔지 아세요?
음! 제목.
젠마스푼.
음, 음. 우리 한 세 시까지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세 시까지 합시다.
세 시?
네.
좋아.
열한 시죠? 오케이. 저 진짜 잘하고 있어요, 지금.
오, 미쳤어.
미쳤어요.
각성했어, 지금.
자기 긍정.
각성했어.
과한 자기 긍정.
아, 아유, 각성하기 쉽지 않은데.
쉽지 않죠. 이렇게.
아, 음.
원래 공부 안 하는 학생이 공부하려면 엄마가 우는 걸 봐야 된다고.
아, 거의 내가 아까 울 뻔했다, 지금.
계기가 있어요.
초사이언 됐다, 초사이언.
쌓여야 합니다.
그래, 이거 먹고 뇌를 굴려서 칼로리를 소모하고.
네, 그것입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어, 어, 어.
어, 어떡해. 응. 어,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아, 선생님, 저희 맛집 게임을 다녀야 되나?
아씨, 맛집게임 좋지. 와, 이 라면 잘하네.
잘하네요, 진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처음 먹고.
아, 아니, 나 원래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검정색 마라탕 사려고 했거든요.
응.
근데 이게 신메뉴라고 딱 나와 있더라고요.
음.
사실 그 마라도 안 먹어보긴 했는데.
역시 대기업.
아, 와.
혹시 이거 다시 뽑아도 돼요?
근데,
제가 좀 쓰겠습니다.
음,
아니, 밥도 어떻게 이렇게 쫄깃쫄깃할까요?
밥이 투명하고 반짝반짝거려.
어, 맞아요. 투명하고 반짝반짝거려요. 밥 한 개 더 데울까요?
와, 어떡해, 너무 맛있어.
한 개 더 데울까요?
저당이랑 괜찮나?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원래 이 시간에 이렇게 먹지 않는데. 맞죠?
그렇죠. 뭐 저희가 항상 그러겠습니까?
근데 최근에 계속 그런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저도 오늘 등산을 했잖아요.
아, 삼, 삼십 분?
네. 그리고 카페 갔는데 사장님이 주신 서비스 빵도 안 먹었다고요.
응. 아, 진짜로?
자, 잘했죠.
아, 맞아요.
응.
응, 응.
응.
와, 근데 이거 너무 약간 오래 먹었던 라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 정도 올해 아직 두 달밖에 안 지났으니까.
맞아요. 진짜 맛있는데.
원래 이런 특별한 상황에 먹는 라면이 더 맛있긴 하죠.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우리가 시켜 먹는 마라탕보다 더 마라탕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음.
마라 맛이 그때 안 느껴.
근데 너무 안 세고.
음.
응.
뭔데 이거? 근데 안 먹으면 매워.
네, 뭐 먹어야 돼요, 계속. 비예요. <laughs> 비, 비,
어, 음. 비? 아, 메인이네요, 지금.
비, 레인.
미쳤는데?
음.
아, 아 매워.
음.
아, 왜? 왜? 왜 웃어?
아니, 그냥 너무 웃겨서요.
왜? 우리 감정 회복 미쳤다 오늘.
오늘 모든 상황이 다 극단적이야.
방금 울다가 라면 먹고
매운 것도 또 그냥 매운 게 아니라 극단적으로 매웠고.
극단적이야. 엽떡보다 더 매운데?
원래 이만큼 소연님 안 드시는데 밥도 계속 원래 저를 말리는데 소연님이 아, 아, 안 먹을 것 같아요 이러는데.
아, 밥도둑인데? 아, 아 이거
음.
지금 싸우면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오.
응? 아이고, 안 돼.
갑자기 갑자기 취한다.
층간소음 끝났나? 끝났네?
네, 어, 또 할 거예요.
응. 응. 뭐 창, 창, 뭐 누가 사는데 저기는?
음, 뭘 하는?
응. 와, 어떻게 지금 안 들릴 줄 아나? 와,
약간 식은 밥인데 너무 어, 좀 많죠?
아, <laughs> 이거 뭐야?
좀 덜 매울 거예요? <laughs> 맨 처음에 이걸 그냥 할 걸. <laughs>
밥이 너무 많잖아.
아, 다, 다 드실 거잖아요.
아, 너무 좋아가지고.
응. 음, 투명하잖아요.
와, 아, 맞네.
다 빠져나간 거예요.
아, 눈물 나, 진짜. 아, 이거 진짜 다이어트식이네.
음.
어, 너무 맵다, 진짜로. 아, 마지, 마지막 숟가락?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오.
시장 몇 억, 몇, 얼마예요?
결혼식만 천십억이요. 그리고 전체로 확대하면 이조요.
시, 시장 규모예요?
네.
이조?
네.
음.
아, 너무 맵네 이거. 아, 거의 고량주를 한 다섯 병 <laughs> 털어 나온 것 같아, 원샷으로. 그 정도 비유?
아, 지금 속이 끓고 있나요?
아, 지금 거의 활화산 해도 될 일이 아닌데 근데 멈추니까 더 매워요.
아, 그래요? 그럼 계속 먹어야지 또.
계속 먹어야 돼요?
또, 또 먹어야겠어요.
마라가 그래서 자꾸 먹나?
음, 음, 음. 그리고 은근히 생각나지 않아요, 자꾸?
음, 약간 지금 종결시키려면 단팥빵을 먹어야 되나? 자꾸 그 생각.
음,
내적 지금 갈등이 지금
음. 단 걸 먹고 나면
또 먹을 수 있고.
짠게 땡기고.
아, 이거 마라 진짜 위험하네.
마라를 무시하지 마라.
아, 진짜 마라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
종류이 아닙니다.
이게 멈추면은 매워서 자꾸 먹게 되고 이게 공기랑 접촉되면 이게 더 맵나?
그렇습니다. 그쵸?
맞아요.
아, 그런가?
아, 아, 그래?
몰라요. 사실 몰라요.
아, 어, 저 친구 노래 <laughs> 노래하라고. 아, 사실 반, 단팥을 먹어야 되나? 어, 단팥빵 세 개 먹었네. 거의 뭐. 음, 음.
나 이거
<laughs>
지금 여기 누가 서연이 마약하는지 검사해주세요. <laughs> 표정이 좀.
음. 음. 싹 가라앉네.
어, 그쵸.
음. 와, 싹 가라앉네. 음. 우산이 없어.